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2강 시간으로서 4. 용어의 정의, 1. 기본용어, 2. 가산세, 3. 가산금, 4. 면세점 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용어는 기본적으로 쓰는 이제 세법, 조세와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쓰는 용어들입니다. 첫 번째, 기본 영화의 첫 번째는 과세 대상입니다. 과세 대상 즉 과세를 할수 있는 조세를 부과할 수 있는 대상이 무엇이냐 과세 객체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세의 목적이 되는 것을 과세 대상이라고 하는데 그러나 재산 과세 대상이 가장 큰 거는 재산이죠 재산 재산세 부과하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소득 그래서 소득세 종합 소득세 뭐 양도 소득세 어떤 수익이 있을 때 수익 그리고 어떤 행위, 뭐, 부동산 거래 행위에 대해서 취득세 같은 거 묻는 것도 됩니다. 어떤 거래, 이런 것들이 다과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과세표준이라는 게 있어요. 표준. 자, 과세표준. 과세표준은 세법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세액 산출의 기초가 되는 가액이나 수량이 됩니다. 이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면 그대로 세금, 세액이 되는 거에 세금을 내야 되는 액수 금액, 그래서 과세표준이 가액 이거 가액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금액이죠 금액 또는 과세표준이 어떤 수량 건수 뭐 이런 걸로 나올 수도 있어요 건수 같은 거 대표적인 가액은 금액에서 부과하는 거라 이걸 종가세라고 합니다 종가세 건수는 양이다 해서 종량세라고 합니다. 그그 등록면허세 중에서 등기하고 관련해서 말소 같은 거할때 그럴 때는 3,000원 그리한 건당 얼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바로 대표적인 종량세에 해당이 되고요 종량세 신고하는 것들은 대부분 종가세가 됩니다 종가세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는 그 금액에 대해서 납부하는 데. 특히 취득세라든가 양도소득세 이럴 때는 금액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금액을 과세 표준으로 해서 조세를 부과하기 때문에 그러면 종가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신고납부라는 용어가 있어요. 신고납부, 자 신고납부. 이거는 신고하고 납부해야 한다라는 해서 신고납부입니다. 그 납세의무자가 스스로 세금을 어, 과세표준하고 세액이죠. 그거를 신고하고 납부하는 것을 신고납부라고 하고 이걸 다른 말로 신고주의라고도 합니다. 신고주의. 네, 본인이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그래서 신고 납부를 하지 않는 경우만 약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 외도안 하면 이런 경우에는 가산세가 붙습니다 가산금이 아니라 가산세예요 이건 저에게 아주 세게 붙습니다 그래서 신고를 안할 때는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붙고 납부를 안 하면 신고를 했는데 납부를 안 했어 그러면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붙습니다 신고도 안 하고 납부도 안 했어 그러면 신고 불성실 가산세도 나오고 납부금손세, 가산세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세 같은 경우에는 신고납부해야 되는 게 양도소득세, 네, 대표적인 뭐 법인세, 부가가치세가 있는데 우리 부동산세법과 관련된 거는 양도소득세가 대표적입니다, 국세로서. 지방세에서는 취득세, 등록면허세도 일부 있고 그리고 지역자원시설세, 특정 자원에 대한 지역자원시설세도 신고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자, 신고하지 않고 그냥 과세권자가 그냥 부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보통 징수라고 합니다. 보통 징수 어, 보통 징수 이걸 바로 부과주의라고 해요. 부과주의 부과하는 거예요. 이건 어떤 거냐면 과세권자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세금을 자기가 알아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납세고지서를 작성하고 교부해서 징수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종합부동산세 국세에서는 종합부동산세나 상속세, 증여세 등이 있고 지방세에서는 우리가 흔히 내는 거 있죠. 7월이나 9월에 재산세죠. 그렇죠. 재산세. 그리고 재산세에 나란히 경비돼서나온 거, 같이 보조돼서나오 거, 지역자원시설세. 이런 것들은 다 보통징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 보통징수하는 것들을 납부하지 않았을 때, 자, 이럴 때는, 이때는 가산세는 없어요. 가산금만 나옵니다. 가산금. 이 가산세 내는 거는 역시 여기는 가산금도 내야 돼 가산세도 내지만 가산금도 같이 냅니다. 그런데 보통 인사하는 거는 가산세는 없다. 가산금만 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이 가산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산세는 그 먼저 의의를 보면 세법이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그 세법에 따라 산출한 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금액, 가산금은 이에 포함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종류는 신고 불성실 가산세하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있습니다. 자, 먼저 신고 불성실. 신고 불성실, 그러니까 신고를 제대로 안한 거죠. 신고를 불성실하게 했을 때에는 가산세가 있고, 자, 또 하나는 이제 납부, 납부 불성실. 납부를 제대로 안한거죠 불성실 가산세 이렇게 크게 두가지로 나뉩니다 가산세는 먼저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뭐냐면 납세제가 법정신고기한 내에 세법에 따른 과세표준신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하거나 과소신고한 경우 가산하여 부과한다 그래서 세가지가 나옵니다 먼저 첫번째는 무신고 가산세 아예 신고를 안한 거예요. 무신고 가산세 두 번째는 좀 적게 신고입니다. 신고를, 신고를 하게 했는데 과소 신고 가산세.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부정, 아주 부정하게 부정 무신고 가산세. 자, 과소 신고도 부정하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부정 과소신고가산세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무신고가산세는 무신고납부세에게 무신고납부세에게 20%를 가산세로 징수를 합니다. 그리고 과소신고가산세의 경우에는 과소신고납부세에게 10%를 징수를 합니다. 그리고 부정 무신고가산세의 경우에는 그 부정 무신고한 경우, 부정, 무신고, 납부세액의 40%를 가산세로 추가해서 징수하고요. 부정, 과소신고, 가산세의 경우에는 부정, 과소신고, 납부세액의 역시 40%를 납부합니다. 그래서 무신고는 20%, 과소신고는 10%, 부정한 경우에는 40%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대부를 합니다. 자, 이제 납부, 불성실, 가산세입니다 납부를 불성실하게 했을 때는 그 의의를 보면 납세자가 세법에 따른 납부 기한 내에 조세를 납부하지 아니하거나 납부한 세액이 납부해야할 세액에 미달하는 경우에 가산하여 부과. 그래서 그 계산하는 거 보면 미납세, 납부를 안한거에요 미납 또는 미달, 모자르게 한 경우죠 미달. 그러한 세액이 있으면 이거 징수를 해야 되잖아요. 곱하기 납부 지연일수. 납부 지연 일수 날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매 하루당 하루당 만분의 일만분의 삼. 예 이자율이에요. 일만분의 삼을 계산한 요 금액을 추가해서 징수하는 겁니다. 납부 불성실 가산세로. 자이 미납세금 미납세금로 징수하고 그거에 대해서 곱하기 납부 지연 일자 곱하기 만분의 삼. 이렇게 해서. 가산하는데 가산세는 크게 두개 신고 불손실 납부 불손실 가산세가 있습니다 다음은 3 가산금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가산금은 주로 가산금은 이제 신고 납부 보통 징수 다 적용이 됩니다 이거는 조세를 납부기한까지 납부를 안 했을 때 가산하는 금액을 얘기해요 일괄적으로 가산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종류로 나니다 이것도 하나는 일반 가산금, 일반 가산금 이 있고요. 또 하나는 중부겁게불립니다 중가산금, 중가산금. 그래서 일반 가산금은 조세를 납부 기한까지 납부하지 아니할 때그 고지세액에 가산하여 중사하는 금액입니다. 일반적으로 이거는 3% 3% 100분의 3이니까 3%를 부과합니다. 예를 들어서 5만 원 내야 되는데 안내 그럼 5만 원에 3%를 낸다는 얘기. 부과 하는 거예요. 가산금으로 지방세 중에 가산세 없이 가산금만 적용되는 게 있어요. 그냥, 그냥 가산금만, 가산세 없이 아까 말한 대로 어떤 거 보통 징수하는 것들이에요. 바로 보통 징수하는 어떤 것들 재산세나 지역자원세 시가 대표적으로 이 일반 가산금만 적용이 됩니다. 중가산금은 뭐냐면 납부 기한이 경과했어요. 경과했는데 또 일정 기한까지 납부를 하라고 독촉을 합니다. 근데 그거를 넘어서까지 그때까지도 안될때 그럴 때는 거기다 내야 될 금액에다가 가산을 하는데 좀 세게 가산합니다. 그래서 납부기한 경과일로부터 매 1개월마다 자매 1개월 이건 1개월 단위가 1개월 단위다. 1개월 단위로 해서 고지세액의 1000분의 12 1000분의 12 1.2% 2%를 추가하여 가산을 합니다. 근데 무기한 가면 안 되잖아요. 무기한 가면 너무 조세 부담이 힘드니까 60개월 안 돼요. 60개월, 60개월을 초과하지 못한다니까 60개월 이내그이내 그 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반가상금이나 중가상금은 금액이 좀 높을 때 내야 될 세액이 높을 때야지 서민들 조금 낼 건데 이거 못 냈다고 이러고 중가상금 물리면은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가상금은 그냥 그대로 3%씩 물리면 되는데 경과 날로부터 이제 고지세의 3%가 이제 부과가 되는데, 그 중과상금은 계속 누적이 되니까 요거는 규정을 줘요. 국세 같은 경우에, 예, 국세, 그리고 또 지방세, 이제 나눕니다. 국세 같은 경우는 100만 원이 넘어야 적용돼요 100만 원 미만 경우에는 중과상세 안 물립니다. 예, 꼭 기억해 두시고요 마찬가지로 지방세는 30만원, 30만원 이하일 때는, 적용 안 한다. 아, 미만일 때는. 30만원 이상일 때만. 역시 국세도 100만원 이상일 때만 중가상금을 물립니다. 일반가상금은 그냥 3%고, 중가상금은 계속 안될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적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가질 때 면세점 등이 있어요. 면세점 등. 면세점 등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면세점에 대한 게 있고, 두 번째는, 금액이 너무 즐거 그래서 징수를 면제해 줍니다. 징수하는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소액 징수를 면제한다. 소액 징수 면제. 옛날 소액 부징수라고 했어요. 그걸 이제 세법에서 명확하게 이름을 바꿔서 소액 징수 면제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면세점이라는 거는 과세의 최저한이라고 해서 과세표준이 과세표준이 일정금액 이하일 때 세금을 면제해주는 겁니다. 과세표준 그래서 그 취득세 같은 경우는 취득가액 50만원 이하일 때는 연세를 해요. 그래서 취득한 가액이 과세표준이 50만원이 아니라 취득가액이 50만원입니다. 취득세의 경우에 꼭 기억해주세요. 아, 취득가액이지 과세표준 50만원이 아니구나. 과세표준 5 0만원은 내야 돼요. 그거는 근데 취득한 내가 그 가액이 50만원 이하일 때는 면세를 입니다. 그런 것이 면세점이에요, 면세점. 그리고 소액징수 면제는 소액이야, 너무 소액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재산세 같은 경우에 고지서 한 매당 2,000원 미만일 때자. 고지서 한 매당 징수야, 재산세 내라고 한 금액이 2,000원 미만이에요, 미만. 그러면 소액징수 면제에 의해서 징수를 아예 안 해요, 징수를 그냥. 2,000원이면, 어, 2,000원 징수 합니다. 돈 2천 원수요2 0원 미만 1,500원 나왔네? 그러면 1,500 원을 걷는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인건비라든가 고지서 발부한다든가 이게 더 들어가니까 아예 발부를 안 합니다. 면제시켜주는 거예요. 자 이거는 그 산출세 일정에 미달하는 경우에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 2강 시간이었고 기본적으로. 용어의 종으 세법에 나온 용어를 좀 봤습니다. 기본 용어에서 과세대상, 과세표준, 신고납부, 보통증수를받고 가산세에서는 그러니까 신고납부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신고, 불손실 가산세, 납부, 불손실 가산세를 살펴봤고 가산금의 경우에는 일반 가산금 3%라고 중가산금 이거는 1개월 단위로 해서 계속 시간 이 지체, 지체될 때마다 추가적으로 부과되는 건 무진해서 다만 국세의 경우에는 100만원 이상, 100만원 미만은 안하고 지방세시 30만원 이상, 30만원 미만은 중과상금을 물지 않습니다. 그리고 면세점 등에서는 면세점과 수액징수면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